제가 생각하기로는 지금 부동산 마켓에 이 세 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직도 부동산 마켓이 정말 핫한 것 같습니다. 이 고금리 시대인데도 아직도 multiple offer가 들어가는 걸 보면은 아직도 사람들이, 저희가 전 영상에서 저희 와이프가 슬프다고 얘기했지만 저희가 집을 하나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그게 안 됐죠. 왜냐면은 너무 highest offer가 저희 buy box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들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이게 multiple offer가 들어간다는 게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지금 ten year yield도 엄청나게 높고 또 어저께 테슬라 earnings call에서도 일론이 계속 아, macro economic이 되게 안 좋다 막 계속 그러는데 고금리다, 그 차도 잘 안 팔렸잖아요. 그래서 테슬라가 엄청 힘들 어, short-term으로는 되게 힘들다 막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부동산은 아직도 핫한 마켓이라는 게 정말 신기해요. 그리고 또 오늘 아침에 jobs report가 나왔죠. 이제 또 곧 있으면은 또 Fed가 나와가지고 아마 금리를 올릴 거라고 마켓이 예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지수를 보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지금 부동산 마켓에 이 세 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첫 번째 유형의 사람은 포모에 걸려가지고 지금 희망 회로를 막 돌려서 집을 산다. 그 뜻은 포모라는 걸 다 아시죠? 뭐 fear of missing out. 제 생각에는 그래요. 지금 금리가 무조건 내려오면 무조건 집값이 올라간다 해가지고 아무리 부동산이 비싸게 나와도 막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multiple offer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약간 희망회로잖아요. 이 금리가 언제 내려올지도 모르고 이게 얼마나 길게 갈지도 모르고, 그런데 부동산은 무조건 올라간다 치고 아니면은 이 value가 hold 된다고 가정하에 지금 사는 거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그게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마켓은 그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두 번째 유형의 사람은 마켓 분석을 완벽하게 하고 금리가 아무리 올라가거나 아니면 가만히 있는다고 가정하에 cash flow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자산을 사는 거, 어, 있는 부동산을 사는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부동산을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그런 부동산만 찾아다니는 사람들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되게 사는 거를 되게 어려워하시는 게 요즘 금리가 높으니까 cash flow가 나는 게 많이 없어요. 물론 사람들은 자산을 빨리 쌓고 싶어 하잖아요. 하지만 이게 지금 금리가 너무 높고 cash flow가 나는 매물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게 buying speed가 조금 줄어들 수 있거든요. 하지만 그런 것들을 꾹 참으면서 부동산을 천천히 사 나가시는 사람들은 정말 나중에 이 금리가 계속 이렇게 stay 하더라도 이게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부류의 사람들은 돈을 들고 아직 스탠바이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은 지금 금리가 내려오길 바라거나 아니면은 이 금리가 어떻게 될 거라는 그런 prediction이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시면 그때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부동산 마켓이 계속 핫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세 종류의 부류의 사람들이, 앞에 부류의 사람들은 계속 살 것이고, 두 번째 분들은 마켓의 analyze를 잘하고 그 부동산에 대해서 되게 이해도가 높으신 분들이 또 살 것이고, 이 기다리는 분들은 또 이 기다리다가 이제 금리가 어느 정도 steady하게 간다든지 아니면 조금씩 내려갈 거다 예상이 되면은 그때부터 또 들어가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부동산 마켓이 내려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첫 집을 사고 싶은데, 내 자산을 쌓고 싶은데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질문을 하시면 제 생각에는 자기 페이스대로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남들이 옆에서 계속 사고 뭐 이거 고치고 있다, 이렇게 뭐 cash flow가 나오고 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것을 보면서도 나의 페이스대로 내가 한 일 년에 하나를 사겠다고 생각했으면은 일 년에 하나씩만 사시면 됩니다. 만약에 어떤 분들은 일 년에 두 개씩 사겠다 그러면은 두 개씩 사셔도 되고요. 그래서 남들이 뭐라 하던 자기 페이스대로 가는 게 최대한 돈을 잃지 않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생각을 왜 하게 됐냐면은 제가 팟캐스트를 하나 들은 게 있거든요. 그게 Ice Coffee Hour이라고 그램 스테픈 되게 유명한 유튜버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운영하는 팟캐스트 채널인데 거기에서 나온 분이 되게 오래된 부동산 투자자였어요. 근데 그분이 얘기하시기로를 부동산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다들 물어보죠. 마켓이 어떻게 될 것 같냐, 아니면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이런 걸 물어보는데 그분이 얘기한 게 있어요. 마켓이 자기는 어떻게 됐던 자기는 일 년에 한 차에서 두 채를 무조건 살 것이다. 그래가, 그래서 자기는 여기까지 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분을 보면서 정말 부동산은 아, 이렇게 short-term으로 빨리 잘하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렇게 long-term을 봐서 길게 봐서 이렇게 마라톤을 뛰는 게 훨씬 낫겠다. 그래야지 더 리스크를 줄이면서 정말 자기 자산으로, 순 자기 자산으로만 만들어갈 수 있겠다 생각이 나더라고요. 왜냐면 그분은 syndication도 안 하고 아무것도 뭐 투자 받은 것도 없고 자기 혼자 해서 그 이천팔 년부터 지금까지 부동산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도 옆에서 계속 누가 뭘 사고 매물을 보고 이렇게 있으면 아, 나도 빨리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그런 말을 듣고 있으면은 내가 내 마음에 심리적으로도 어, 빨리 사야겠다 이런 마음이 많이 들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잘 심리적으로 컨트롤 하시고 저도 저희도 지금 심리적으로 컨트롤 하고 있거든요. 그래야지 저희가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면서 자산을 쌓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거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